다 같이 묵도함으로 송파경찰서 교회 성탄 예배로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탄을 축하하는 찬양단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오늘 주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하며 찬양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성경 봉독은 신우회 회장이신 이세라 집사님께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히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지금까지 함께하신 주님의 크신 사랑, 지난 세월 동행하신 주의 크신 사랑 감사해. 내게 베푼 놀라운 축복 약속의 주님 그날에 감사드리자 주님께 감사드리자 찬양하세 할렐루야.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붉은 응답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
어머! 어머! 루돌프가 참 빨갛고 잘생겼네. 어디 코가 반짝반짝 빛나니까 세상이 환해. 어디 내 썰매 좀 뚫어주렴.
그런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메리 크리스마스.
빨간 코가 기억되면 안 됩니다. <laughs> 하나님 말씀이 기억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선포하심으로 역사가 시작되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가면 이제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로 마칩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는 창조로 시작해서 마지막 최후의 심판으로 끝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역사의 한순간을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금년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이 기억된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말씀에 보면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보게 됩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여기에 대신 답을 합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이기주의죠. 돈을 사랑하며 물질 만능주의, 자긍하며 명예욕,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이거 불효지요. 그리고 감사치 아니하며, 이거 원망하는 겁니다. 거룩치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이거 인정머리가 없는 겁니다. 참소하며 남을 미워합니다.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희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가장 문제가 있다면 뭡니까? 이 말세에 어디를 봐도 문제 아닌 것이 없어요. 그래서 생태학적으로 보나 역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인간성으로, 도덕성으로 어떤 걸 봐도 고난이라는 이 종말의 고난이라는 때가 왔다 하는 것을 징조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화과나무에 가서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도 거절합니다. 나의 단 것, 나의 아름다운 신가를 버릴 수가 없고 내 직분을 버릴 수 없다는 겁니다. 포도나무에 갔습니다. 포도나무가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나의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할렐루야.
기쁜 성탄에 복 많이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송파경찰서 교회입니다.
하늘에는 영광,
하늘에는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
땅에는 평화.
아멘.
할렐루야.
다음은 가장 중요하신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송파경찰서 새로 부임하신 경관 하원호 서장님께서 특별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 <laughs>
아까 목사님들 다 손 들고 일하던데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예, 좀 길게 해도 됩니까?
아멘.
예, 먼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송파 성탄 예배에 오신 우리 홍정식 목사님, 그 다음에 김정호 목사님, 김홍헌 목사님, 유은생 목사님, 이용범, 지강훈, 유한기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경무실장인 유병서 목사님, 그 다음에 이명곤 목사님, 나중에 축도하실 노원수 목사님과 김경수 목사님, 정정 목사님, 그다음에 함께하신 우리 모든 성도분들, 특히 정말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신 우리 GTX 그레이스 싱어즈 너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기독 신우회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지난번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송파구가 기독교 인구가 한 30만 되는 정말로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송파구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송파구가 안전하고 어느 도시보다 정말 아름다운 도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해오셨듯이 우리 목사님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많은 기도로 저희들 응원해 주시고 그 기도에 힘입어서 우리 경찰관들은 더 안전한 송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laughs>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자, 할렐루야!
40분에 맞춰야 합니다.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계시기 때문에 사장님. 그래서 내빈 소개는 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경무과장 나의 단짝 윤영수 우리 경무과장 이리 나오셔. 너무 애쓰시고 수고하시는데 이분이 없으면 내가 일을 못해요. 이제 우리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예.
우리 과장님들 오셨는데
저 경무과장 윤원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서에서 성탄 예배를 하게 되어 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저희 송파서 간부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통과장 오관석 교통과장 참석하셨습니다. 임채주 청문감사관 참석하셨습니다. 최재성 경비과장 참석했습니다. 김학철 형사 2과장 참석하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성탄 선물을 더 드리고 그리고 감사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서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우리 회장님이 성탄 선물 드립니다. 우리 교경협의회 회장입니다. 1년 동안 애쓰고 수고하셨는데 경목실장이 제가 드리는 것보단 소장님이 드리는 게 의미가 있어요. 자, 소장님이 한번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신우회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가져가시고 저것도 뭐. 저는 아주 푸짐하게 드립니다, 그냥. 아, 또 단짝 나오셔야 돼. 우리 경과장. 자, 과장님들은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너무나 애쓰시고 수고하신 우리 하원호 소장님, 안수 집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참 기도도 많이 하시고, 저 우리 교경협의회와 또 우리 신우회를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더 아름답게 잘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원호 경무관 서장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감사장 수여.
양희관 집사님 감사장. 사랑의 교회 우리 양희관 집사님인데 아주 행사 때마다 많이 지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특별히 서장님 감사장을 드립니다.
감사장 사랑의 교회 집사 양희관. 귀하께서는 평소 경찰을 이해하고 적극 협조해 오셨으며 교경협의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23년 12월 20일 서울 송파경찰서장 하원호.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또 감사하며 성탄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성탄 축하 예배에 말씀 전해주신 우리 기독교 송파 기독교연합회 회장이신 김홍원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 축하 인사 말씀을 해주신 우리 경무관 하원호 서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 축하 예배를 위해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들과 송파 기독교연합회, 또 송파 선교회, 가든파이브 신우회, 송파 나눔과 기쁨 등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중식 식사 제공은 우리 송파 기독교연합회 회장이신 김홍원 목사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가실 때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선물은 우리 경국실장이신 유병수 목사님이 섬겨주신 겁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후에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중식 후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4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도를 받기 전에 귀한 분들을 제가 정신이 없다 보니까 하도 40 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우리 CTS <laughs> 우리 충청단이 지금 오늘 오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레이스 싱어즈 전속 중창단입니다. 근데 우리 지휘자님 한번 일어나셔. 박수 한번 드리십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경 고문 되신 노원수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